요즘 안거술로 한국 외국 연예인들이 난리인 거 알지? 내가 아주 빠르게 장단이랑 강남맘들이 공유하는 안거술 전문 다섯 곳 정리 갈게. 안면거상 수술 페이스리프트의 장단점 갈게. 주요 장점, 장기적 효과. 효과가 이천십오 년까지 지속되며 한 번의 수술로 장기간 주름 개선과 리프팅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근본적이고 포괄적인 개선. 깊은 팔자주름, 심한 볼처짐, 목턱 라인까지 전체적으로 개선되어 외모가 젊어집니다. 높은 커스터마이징 가능성. 개인의 얼굴 해부학, 피부 상태, 노화 정도에 따라 맞춤 수술 설계가 가능합니다. 자연스러운 변화. 피부만 당기는 시술과 달리 얼굴 근막 에스엠에이에스층까지 당겨 자연스러운 젊음 효과가 오래갑니다. 주요 단점. 회복기간. 일반적으로 부기, 멍이 몇 주 몇 달간 남을 수 있으며 이십삼 주간 일상 복귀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비용. 비수술적 시술에 비해 초기 비용 부담이 큽니다. 하지만 긴 효과로 보면 장기적 경제성도 고려할 만합니다. 전신 마취. 대부분의 수술이 전신 마취 혹은 깊은 진정하에 진행되므로 마취 위험성도 사전 상담이 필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서울 지역 인지 높은 안면거상 수술병원 다섯 곳. 강남 언니들 입소문에 내가 직접 찾아본 성형외과를 정리해서 갈게. 리을비읍 성형외과 신사동 실제 환자 후기, 높은 평점, 리프팅 페이스리프트 전문. 디그디응 이응 성형외과 풍부한 리프팅 케이스, 후기가 매우 많음. 지으지응 지으지응 성형외과 밀착 거상술 등 다양한 안면거상 수술법 제공. 리을티으 성형외과 리프팅 거상만 집중, 삼만 건 이상 시수술 경험 보유. 피읍 리을 니은 성형외과 안면거상, 목거상 등 절개식 리프팅의 특허 프라이빗 시스템. 각 병원별 수술법 상세 비용 등은 방문 상담 후 최종 결정하는 것을 추천해. 참고 팁. 중요 여러 미니 부분 절개 등 비수술적 마케팅은 효과 지속성이 낮을 수 있으니 에스엠에이에스층까지 리프팅이 되는 정통 거상 여부를 상담 시 확인해. 자, 이제 상담받고 이십 대 리즈 시절로 돌아가자.